안녕하세요. 지금은 육가원칙으로 정보를 말하기에 대해서 영어를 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육가원칙은, 육가원칙은 무엇을, 어떻게, 아, 어째서, 어떻게, 어디서, 언제, 누구를, 이와 같이 이것이 육가원칙입니다. 먼저 what, 무엇을, why, 왜, how, 어떻게, 이거 방법이죠. Where, 장소, 어디서, when, 시간, 언제, who, 누구를, 누구와, 이와 같이 이것이 육가원칙입니다. 우리가 얘기를 할 때 육가원칙에 의해서 말하는 것이 가장 논리적이죠. 그래서 여러분들 먼저 육가원칙, 이걸 먼저 알아야 됩니다. 한번 해보세요. 따라서 해보세요. What? 네, 잘했습니다. Why? 따라서 하세요. Why? How? How? 네. Whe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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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wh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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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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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따라서 하셨어요? 그러면 내가 한국말로, 우리말로 말을 할 테니까 여러분들은 영어로 크게 따라서 하세요. 무엇을? 아, 잘하셨어요. 어째서? 이유? 영어로? 다음. 어떻게? 영어로 말, 말해보세요. 어떻게? 다음. 어디서? 어디서? 영어로? 다음. 언제? When? 언제? 영어로 하세요. 누구와 누구를? 영어로 하세요. 자, 육가원칙으로 우리 배웠습니다. 자, 무엇을, 어째서, 어떻게, 어디서, 언제, 누구와 누구를, 이와 같이 우리가 배웠습니다. 이것을 가지고, 이것을 사용해서 정보를 말하는 것을 오늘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자, I know. 자, I know. 나는 알고 있다. I know. 알고 있다. 그 다음에 육가원칙에 이걸 넣어가지고 문장을 만드는 겁니다. 그 다음에 말하기 틀. 그 다음에 사람이 일단은 with를 같이 넣어요. With를 같이 넣어가지고 말을 해보는 겁니다. 그러면 먼저 한번 해봅시다. 나는 당신이 무엇을 좋아하는지 압니다. 이걸 한번 해봅시다. 나는 당신이 무엇을 좋아하는지 압니다. 자, 나는 안다. I know. I know.
무엇을 what 좋아하는지. 좋아하다 영어로 like. What you like. I know what you like. 나는 압니다. 당신이 무엇을 좋아하는지 압니다. 자, 나는 압니다. 나는 당신이 무엇을 좋아하는지 압니다. 한번 해보세요. I know what you like. 자, 먼저 제가 서, 에, 선생님이 제가 읽을 테니까 따라서 해보세요. I know what you like. I know what you like. 자, 크게 따라서 해보세요. I know what you like. 자, 내가 한국, 우리, 우리나라 말로 해볼 테니까 영어로 한번 해보세요. 나는 당신이 무엇을 좋아하는지 압니다. 됐어요? 나는 당신이 무엇을 좋아하는지 압니다. 자, 크게 따라서 해야 됩니다. I know what you like. I know what you like. 문법적으로 말하면 이것이 주어고 I가 나, 나. I는 나는 일인칭입니다. Know, 안다. 그 다음에 what you like는 여기서는 목적어입니다. 목적절. 그래서 명사절이죠. I know what you like. 다, 나는 당신이, 나는 당신이 what you like. 당신이 무엇을 좋아하는지 압니다. 그래서 I know what you like. 자, 다른 또 문장을 I know 다음에다 다음에 why를 넣어가지고 한번 해봅시다. I know why you left. 자, 여기서 left. 이 단어 잘 모르시겠죠? Left. Left는 무엇이냐면은 leave, leave, left, left. 자, leave, 떠나다, 남겨놓다 이런 의미가 있죠. Leave, 따라서 해보세요. Lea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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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ft, left. 이것은 과거입니다. 떠났다. Left. 이것도 과거 분사입니다. 이것은 left, leave, left, left. 그러면 I know what you, why you left. 이렇게 하면은 나는 당신이 왜 떠났는지 압니다. I know why you left. 그러면 나는 당신이 왜 떠났는지 압니다. 이렇게 되거든요. 자, 한번 따라서 해봅시다. 자, I know why you left.
I know why you left. 크게 따라서 하세요. 영어는 크게 따라서 해야 말이 됩니다. 에, 지금 이 여기서 여- 어, 우리 여러분들이 지금 여기서는 말하기를 배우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따라서 크게 해봐야 입속에서 저절로 말이 나오게 되는 거죠. 자, 한번 따라서 해봅시다. I know why you left. I know why you left. 자, I know 다음에다가 또 다음 뭘 넣어가지고 있냐? How, 방법. 자, 그러면 여기 봅시다. I know how you live. How you live. How you live. 자, 여기서 이렇게 됩니다. I know how you live. 한번 따라서 해보세요. I know how you live. 여기서 여러분들이 live하고 live하고 live 이걸 발음 잘 혼동을 할, 하겠는데 그래서 여기서는 장모음이에요. Live 여기서는 장모음입니다. 그래서 live, live, 그래서 live. I know how you live. I know how you live. I know how you live. 나는 당신이 어떻게 사는지. Live, live, live는 뭐예요? 살다죠. 그래서 I know how you live. 한번 크게 따라서 해보세요. I know how you live. 크게 따라서 해보세요. 됐습니다. I know how you live. I know how you live. 다음. 다음에 이제 where. Where는 뭐라? 장소죠. 장소. 장소는 I know where you are going. I know I know where you're going. I know where 어디를 you are going. 나는 where you are going. You are going. 어디고 어디를 가고 있는지 나는 당신이 어디를 가고 있는지. I know where you are going. 당신은 어디로 가고 있는지 I know, 압니다. I know where you are going. 나는 여기, 여기고 여기고 같이 연결되는 겁니다. I know where you are going. 나는 당신이 어디에 가고 있는지. 진행형이죠. 가고 있다. Be going. I know where, where you are going. 나는 당신이 어디에 가고 있는지, 가고 있는지 나는 압니다. 그렇게 되죠. 다음 when, when은 언제, 시간이죠. 그래서 다음엔 나는 당신이 언제 도착할지 압니다. 자, 한번 해봅시다. I know 다음에 when, 언제, you will arrive. 자, arrive. Arrive는 뭐예요? 도착하다. Arrive. Arrive. 자, will. Will은 뭐입니까? 미래입니다. 뭐뭐 할 것이다. 미래이죠. 그래서 I know when, 언제 you will arrive. 당신이 도착할지, 도착할지 압니다. 이렇게 되죠. 한번 따라서 해봅시다. 나는 당신이 언제 도착할지 모르, 압니다. 영어로 I, I know when you will arrive. I know when you will arrive. 그러면 나는 당신이 언제 도착할지 압니다. 다음 who. Who는 뭐입니까? 자, 나는 당신이 누구와 함께 일하기로 되어 있는지 압니다. I know who, 누구와, 누구를, who you are supposed with, supposed to work with. 조금 어렵죠? Be supposed to. 이건 수어예요. Be supposed to. 그러면 뭡니까? 뭐뭐 하기로 되어 있다. Be supposed to. 그러면 뭐뭐 하기로 되어 있다. Be, 이거 여러분들이 알으셔야 됩니다. Be supposed to. 그러면 비동사라고 하는 것은 주어에 따라서 동사가 바뀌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be, are가 뭡니까? are, are가 비동사예요. 다시 말하면 이 인칭일 때는 are가 되고 일 인칭일 때는 am이 되고 삼 인칭일 때는 is가 되는 거예요. 현재일 때.
이런 것을 전부 에, 동, 그 원형이 뭐냐면 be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be동사. 그래서 you are supposed to 그러면 be supposed to는 뭐뭐 하기로 되어 있다 그런 의미가 있어요. 숙어예요. 외우셔야 됩니다. 그래서 나는 I know who you are supposed to 일하다 with, 함께 일하다 with. I know who you are supposed to work with, work with. 그래서 나는 당신이 누구와 함께 일하기로 되어 있는지 나는 압니다. 이런 뜻이 되죠. 나는 당신이 누구와 함께 일하기로 되어 있는지 압니다. 자, 이번에 보셨는데, 자, 우리 나이가 드시고 그래서 이 한 번에 다 외우기는 어렵죠. 그러니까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한번 해봅시다. 나는 영어로 한번 해보세요. 나는 당신이 무엇을 좋아하는지 압니다. 영어로. 나는 당신이 왜 떠나는지 압니다. 영어로. 다음. 나는 당신이 어떻게 사는지 압니다. 영어로. 다음. 나는 어디에 가고 있는지, 나는 당신이 어디에 가고 있는지 압니다. 다음. 나는 당신이 언제 도착할지 압니다. 나는 당신이 누구와 함께 일하기로 되어 있는지 압니다. 영어로 해보세요. 잘 안 되시나요? 네, 영어로 다시 한번 해보고요. 따라서 해보세요. I know what you like. I know what you like. 다음. I know why you left. 다음. I know how you live. I know how you live. 다음. Next. I know where you are going. I know where you are going. I know when you will arrive. I know when you will arrive. 다음. I know who you are supposed to work with. I know who you are supposed to supposed to work with. With. I know who you are supposed to work with.
되셨어요? <clears throat> 집에서 자꾸 연습해 보셔야 됩니다. 한 번만 다시 한번 해볼 테니까 따라서 한번 해보세요. 자, 영어로 내가 할 테니까 따라서 하세요. I know what you like. I know why you left. I know how you live. I know where you are going. I know where you are going. I know when you will arrive. I know when you will arrive. 다음, I know who you are supposed to supposed to work with. I know who you are supposed to work with. 자, 따라서 하셨어요? 자, 내가 한, 우리말로 할 테니까 영어로 한번 해보세요. 영어로 합니다. 나는 당신이 무엇을 좋아하는지 압니다. 다음, 나는 왜 당신이 떠나는지 압니다. 나는 당신이 어떻게 사는지, how you live. 당신 어떻게 사는지 압니다. 다음, 나는 당신이 어디에 가고 있는지 압니다. 다음, 나는 당신이 언제, 언제 도착할지 압니다. 마지막으로, I know who you are supposed to work with. 나는 당신이 누구와 함께 일하기로 되어 있는지, be supposed to, 뭐뭘 하기로, 하기로 되어 있다, 그런 뜻이니까 당신이 누구와 함께 일하기로, work with, 누구와 함께 일하기로 되어 있는지 압니다. 여기서 who you are supposed to work 다음에 with가 반드시 와야 됩니다. With who. With who입니다. 사실은 누구와 함께 그런 뜻이기 때문에 반드시 with 빠지면 안 돼요. 꼭 와야 됩니다. 자, 이제 다 되셨어요? 다시 한번 다음 챕터로 넘어가기 전에 자, 육하 원칙. 자, what 따라서 해보세요. What 무엇을, why 어째서, how 어떻게, where 어디서, when 언제, 다음 who 누구와 누구를 이런 뜻이 됩니다. 자, 되셨어요? 그러면 다음 하나 더 해봅시다.
다음, 나는 그가 무엇을 좋아하는지 압니다. 한번 해보세요. I know I know what he. 자, 여기서 이렇게 됩니다. 자, 두 번째, 나는 그가 무엇을 좋아하는지 압니다. 나는 압니다. What he likes. 그가 무엇을 좋아하는지 압니다. 자, 먼저 예, 전에도 다 배웠지만은 이제 나가 일 인칭입니다. 나 일 인칭, 상대방은 이 인칭이죠. 나도 아니고 너도 아니고 제삼자는 뭐라고 그럽니까? 삼 인칭이라고 그래요. 삼, 제삼자. 삼 인칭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삼 인칭, 삼 인칭 현재, 자, 현재, 과거가 있는데 삼 인칭 현재, 삼 인칭 현재일 때는 삼 인칭 현재 단수일 때, 삼 인칭 현재일 때는 언제나 동사의 끝에다가, 동사의 원형에다가 무엇을 붙여준다? s를 붙여줘야 돼요. 알았죠? I know what he likes. 근데 만약에 이것이 이 인칭일 때는 뭐예요? What you like 됐죠? 근데 삼 인칭 현재 he가 왔기 때문에 likes가 되는 거예요. s가 붙었어요. 알았어요? 이것이 he가 아니고 she라고 그러면 어떻습니까? she도 마찬가지예요. I know what she likes 이렇게 되겠죠. Tom이라고 해봅시다. Tom도 하나죠. 나, 너 아니고 제삼자. I know what Tom likes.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삼 인칭, 삼 인칭 단수 현재일 때, 삼 인칭 단수 현재일 때는 반드시 동사의 원형에다가 s를 붙여줘야 된다. 이걸 알으셔야 돼요. 자, I know what he likes. 나는 그가 무엇을 좋아하는지 압니다. 다음. 나는 그가 왜 떠났는지 압니다. I know why he, 야, he left. 과거일 때는, 아, 과거일 때는 어쩝니까? 과거일 때는 s 안 붙여주죠. 그냥 똑같아요. I know why he left. 여기서 이제 주어가 he로 바뀌었죠. 그렇기 때문에 비동사는 어떻게 돼야 돼? is가 와야 돼. is. 그래서 I know who he's supposed to work with. 나는 그가 누구와 함께 일하기로 되어 있는지 압니다. 자, 여기까지 한번 다시 한번 우리 반복해서 해봅시다. 자, 주어를 you로, you로 했을 때 어떻게 됩니까? 나는 당신이 무엇을 좋아하는지 압니다. 영어로 I know what you like. 다음. 나는 당신이 왜 떠나는지 압니다. I know why you left. 다음. 당신이 어떻게 사는지 압니다. 그러면 I know how you live. 다음. 나는 당신이 어디에 가고 있는지 압니다. 그럴 때는 I know where you are going. 다음. 나는 그가 어, 당신이 언제 도착할지 압니다. 그러면 I know when you will arrive. 다음. 나는 당신이 누구와 함께 일하기로 되어 있는지 압니다. I know who you are supposed to work with. 주어가 you에, you였을 때는 그렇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여러분 주어를 바꿔요. he로. he로 바꾼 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봅시다. 이것은 무엇이 바꿔졌죠? he로 바뀌니까 여기 동사가 바뀌어졌죠? I know what he likes. 나는 그가 무엇을 좋아하는지 압니다. 다음, I know why he left. 나는 그가 왜 떠나는지 압니다. he로 바뀌었어요. 주어만 바뀌었어요. 다음, I know 그가 어떻게 사는지 압니다. I know how he lives. 자, 주어가 he로 삼인칭 단수 현재였기 때문에 동사가 어떻게 돼요? 동사의 원형에다가 s를 붙였죠. 다음, I know where he's going. 여기서 주어가 he로 바뀌었기 때문에 비동사는 뭘로? is로 고쳐졌죠. 이인칭일 때 어떻게 해서 you are 이렇게 돼 있었죠. 돼, 돼 있었죠. 근데 이제 삼인칭 his, he로 바꾸니까 비동사가 I know where he's going. 나는 그가 어디에 가고 있는지 압니다. 다음, I know when he will arrive. 나는 그가 언제 도착할지 압니다. 다음, 나는 그가 누구와 함께 일하기로 되어 있는지 압니다. I know who he's supposed to work with. 자, 고생하셨습니다. 다음에는, 다음 시간에는 또 다, 예, 이 과에 이어서 계속해서 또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좀 쉬었다 하게.